오늘의 MC 김숙 택 배우를 네어 동영상을 두가지 배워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만두. 손을 이렇게 모시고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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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를 떴다 만두 만드십시오. 진짜 이쯤 될게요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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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 만두 만드나요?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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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두 번째 손을 드시면 돼요. 라스베가스 가시나 이탈리아 보이 진짜 네. 요두 가지 안심사 쉽죠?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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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베가스 정답입니다. 자 가볼게요. o n 2 two 만두 콜롬비아 뒷산 모히토 럼비올리 와다 very very delicious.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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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네자 만두 주면서 만두 만두 갑니다. 1, 2, 3, 4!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Las i t a l i a boy. Very, very picky. 1, 2, 3, 4. Las v a s casino, i t a b e r y very good, c a s

잘 하세요. 네 진행해 주세요. 아 예. 진행비 드릴게요. 진행뭘 진행하죠? 진행준비 네, 10원 있어야죠. 아 10원. 어뭐 가짜 한마디씩 하나요? 아, 예. 네. 건강하세요. <laughs> 행복하세요. 네. 저도요. 즐거우시고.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이제 또 새로운 일주일. 예. 혹시 뭐 그거, 뭐십동자 그거, 뭐 그거, 어. 그거 하시려고 그런 거죠? 아 아니요 나안할 오늘 했 아까. 아 그래 아너 그래. 아, 하고 싶어? 하고 싶어? 네. 하면 되지. 왜, 왜? 하고 싶어 하고. 어. 왜? 우리 는안 어? 해도 돼. 어, 하고 싶어. 하고 싶어? 같이 하는 게 나는 더 좋은데. 아니야. 우리 들을 보고 있고. 근데 십동자 십동자하게 생겼구나. 어? <laughs> 아니 이, 이래 이래. 나 알아요. 알려줘. 알려줘. 어, 어. 그가 혼자 해. 그래서 알려주고 우리는 그걸 배워야 되니까. 나 사실 나 다른 사람이 하는 게 처음이야. 너무 어색해, 지금. 아, <laughs> 진짜. 어, 맨날. 어. 그러게. 1동작이 <laughs> 뭐냐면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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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몇, 몇 가지 알아요? 나 9가지. 나다나다 알아. 나다알가지저다 알아요. 10만 그래, 알려주면 되지. 1부터 뭐, 어, 해. 1부터 어. 하고 싶어? 1부터 다 우리 괜찮아, 너 하고 싶면 해. 1부터 해. 아니, 다 같이. 좋아 1부터 1부터 해. 줘 해줘 1부터 다 같이 배우면서 하던데. 그래, 해. 어, 어. 해? 어. 따라 해봐요. 어, 따라 해볼게. 1. 어. 아, 그같데 이거 아니라고? 너 지금 어느 팀이야? <laughs> 원동자, 원동자, 원동자 투동자, 이동자, 어, 쓰리 동자, 동자, 사동자, 아니야 바뀌었어, 어, 사동자, 바꾼 게 어디 있어? 아 진짜, 바꾼 게 없어요, 잘 몰라서. 어, 사동자, 사동자, 오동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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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동자, 육동자, 육동자, 칠동자, 칠동자, 너가 알려주는 거지 우리. 7동작 아니야 뭐칠라는 뭐 아, 거잖아 아, 모른다니까요 어, 그가동작 잠깐만 팔 8동작 999 999 999 10동작 이거 맞아 어 이거 <목소리> 무슨 의미의 식이야? 이거 규헌원 형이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의미가 다 있더라고 999 999, 999. 뭐, 굳이 뭐 물어보진 않았는데 10동작 10동작 막10 이렇게 하는데 이게 뭐야 이게 게 10동작이야? 개다리? 네 자, 이게 외식 동작이지? 열열0 동작? 자 한번 하고 갑시 그럽시다 규원이가 이거 다내 친구 이가자 여러분 오늘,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자 1동작 원동작 아, 원, 아 원이야 해야, 원 1이 아니라 그냥 어. 해야 될것 같아요 좋아. 예, 좋아 집에 못 가세요 오케이 네. 시작. 시작 원동작, 원동작. 두동자쓰리동자 사동자, 오동자, 육동자, 칠동자팔동작구9구9구9구1구구구 꾸구, 꾸구,